따뜻한 봄밤 이에이엔의 내 아이의 사생활에서 배우 정웅인 가족의 이야기가 소개됐습니다. 세 자매가 서로를 챙기며 주고받는 따뜻한 말, 아빠를 향한 다정한 인사. 그 모습을 지켜보던 도경완은 딸 셋을 키우는 느낌이 어떠냐? 고 물었고, 정웅인은 자동차 취득세 같은 다자녀 혜택도 많다 며 웃음 섞인 자랑을 이어갔습니다. 순간 도경완의 눈빛이 살짝 흔들립니다. 그거 부러운 얘긴데요? 이현이가 묻습니다. 셋째 바라는 거예요? 장윤정은 고개를 끄덕이듯 숨기지 않고 털어놓습니다. 진짜 계속 얘기해요. 이거 진심이에요. 병원도 갔다 왔어요. 사실은 의사 선생님이 이제 안 되겠네요 라고 말해주길 바랐어요. 그런데 너무 건강하대요. 순간 스튜디오 안에 잠시 정적. 그러다 이현이의 박수 소리가 따뜻하게 번졌습니다. 그럼 하영이 동생 기대해도 되겠네요. 장윤정은 이천십삼 년 결혼해 연우, 하영 두 아이를 낳고 키워오며 수많은 무대 위에서도 늘 강인하고 반짝였습니다. 하지만 셋째 아이를 생각하며 병원에 가기까지 그녀 마음속에는 수많은 생각이 오갔겠지요. 그만해도 괜찮다는 말이 듣고 싶었을 수도 있고, 내가 지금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라는 두려움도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건강하다는 진단을 받고 진심이다 라는 말을 담담하게 전하는 장윤정의 모습에서 한 여성으로서의 용기와 따뜻한 가족애가 전해졌습니다. 장윤정은 지금도 여전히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무대 위에 서 있습니다. 가수로서, 아내로서, 그리고 두 아이의 엄마로서 이제 셋째 아이를 향한 마음도 조금씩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지만 진심이에요라는 그녀의 말은 이미 많은 이들의 가슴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어쩌면 어느 날 하영이의 동생이 찾아오는 날도 머지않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